안녕하세요. 오늘은 야마하 N맥스 155 155에 155, 155, 155 시승 스마트 키고요. 지금 내가 그냥 꺼놔서 빽빽거리고 있고, 걸면 자, 라이딩 모드 같은 게 있어요. S가 있고 T가 있고, 그리고 이 shift 뭐 이게 누르는 게 있죠. 이렇게 여기 보이죠? 이거 하여튼 이런 게 있어요. 있어. 자, 일단
자, nmax 155 막상 이제 주행을 시작을 하면 뭐 scooter가 뭐 그렇지 뭐 125나 뭐 155나 뭐 200이나 큰 차이가 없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다르죠. 뭐 대배기량 뭐 400cc 뭐 그 정도만큼 가속감은 아닌데 차체가 작기 때문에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이고 가속감이 체감 느낌이 되게 더 빠르게 움직이는 느낌이에요. 속도가 더 빠르다는 아닌데 그 가속력이 더 좋게 느껴지는 거? 그리고 이게 뭐 기울이거나 했을 때도 뭐 안정감 좋았고, 근데 확실히 작은 차체라는 게 느껴져 가지고 요런 데 기울일 때 굉장히 빨라. 그리고 이제 딱 가속을 할 때 코너에서도 이게 안정감 있게 푹 돌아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민첩하죠. 굉장히 민첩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뭐 차가 작으니까 뭐 차선 좁은 데서 유턴할 때도 편하고, 일단 핸들링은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이게 125들보다 확실히 30cc 정도 배기량이 좀 더 높은 게 티가 날 때는 오르막 같은 데나 아니면 뭐 tandem을 하거나 그럴 때 엔진 회전수를 굉장히 낮춰놨다가 다시 올릴 때 티가 나죠. 이게 뭐 125 그 미만들이나 뭐 125들 같은 경우에는 경사가 조금만 있어도 가속이 그렇게 원활하게 되지는 않죠. 근데 155는 그런 점에선 확실히 티가 나요. 티가 나고 좀 더 활기차게 돌아간다고 그래야 되나? 요렇게 타보면 확실히 125보다 월등한 그런 가속감이 있기 때문에 비교 대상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예. 기왕이면 이종 소형이 있다면 뭐 상관없잖아요.
어우, 좋구만. 달릴 때 시원한데? 이게 꼴랑 몇 시 차이? 그렇긴 한데, 이 라이딩 모드도 있고, 뭐 엔진 브레이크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시원시원해. 근데 그렇다고 막 이게 막 엄청 최고다 이건 아닌데, 이종 소형이 있다면 왜 125를? 좋네.
125가 PCX랑 맨날 경쟁하고 뭐가 더 좋네 어쩌네 그러고, 요즘에는 뭐 DNA 모터스도 그렇고 하우주 스즈키도 뭐 나온 것 같은데? 주행 시작했나?
하우주
저 하우주 스즈키는 아니라고.
응.
스즈키가 네, 해달라고.
아, 하지만 그냥 하우주.
네, 하우주라고.
그래, 하우주도 뭐 125 뭐
UFR 125. 네.
UFR 뭐 그거랑 DNA랑 혼다랑 야마하랑 스즈키랑.
네. 네.
스즈키 뭐가 있지?
스즈키는 버그만 스트리트 125.
아, 그런 게 있지.
네.
그런 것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PCX도 150이 있는데 야마하 NMAX도 155가 있지.
네.
그리고 25년식이 새로 나왔는데 얘가 가격이 548만원.
그렇죠. 548만원.
548만원.
아,
468만원이야. 125가.
125가
468만원. 155가 548만원.
그럼 80만원 차이 나는 거네요.
그 정도 차이 나고, 또 Xmax는 800 얼마.
아.
근데 요렇게 지금 어우 시끄러, 시끄러. 아무튼 오토바이를 좀 타봤는데, 얘를 좀 타봤는데 나는 출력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여기 있는 이 시프트 이 기능은 여기 보면 여기 안 움직이니까 그걸 하는데, 이게 CVT 무단 변속은 맞는데, 그러니까 엔진이 있고 그 구동, 그러니까 미션 같은 거죠. scooter는 이렇게 벨트가 들어있어서 엔진의 힘을 벨트, 그리고 이게 접시처럼 생긴 게 벌어지면서 이게 그 기아 대기아 역할을 해주는 게 있는데, 그 부분에 무브블이라는 게 들어가요. 이렇게 원심력에 의해서 움직이면서 접시를 벌려주면서 벨트가 뭐 어떻게 쫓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있는데, 그거 대신해서 모터가 들어간대요. 모터가. 자, 무브블이라는 게 움직이면서 이게 속도와 회전수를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여기는 안에 모터가 들어 있어가지고 이 접시 부분을 필요할 때마다 짝짝짝 벌려주는 거예요. 그거를 이 버튼으로 강제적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가속을 하고 있을 때 이거를 눌러주면 3단계로 더 가속을 할 수 있는 거고, 주행하면서 스로틀을 땡기고 있으면 하면 누르면 파란색이 올라가요. 1단계, 2단계, 3단계. 그러면서 더 가속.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단으로 달리다가 4단으로 내리고 싶을 때 한 번씩 해주는 거죠. 그런 느낌인 거고, 그리고 이제 엔진 브레이크, 스로틀을 되돌렸을 때 또 누르면은 빨간색으로 이제 1단, 2단, 3단 되는데, 이거는 뭐 4단에서 3단 똑같이 기아를 내려주는 건 맞는데, 이 접시 부분을 좀 더 줄여줘가지고 그거를 모터가 해준다는 거. 지금 125에도 없고 300에도 없는 155만 들어가 있는 특징 중 하나라고 합니다.
자, 앞바퀴는 110에 70에 13, 13인치예요. 그 뭐 헤드라이트 이렇게 생겼고 페어링도 이렇게 생겼고, nmax 아시는 분들은 다 연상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인데 조금 바뀌긴 했어요. 뭐 스마트 키 이렇게 돌리고 뭐 on off 할 수 있고요.
자, 계기판에 불 이렇게 들어오죠. 야마하 세리머니 하고요. 그리고 Y Connect 이렇게 뭐 핸드폰이랑 연동시킬 수가 있게 되었고요. 뭐 idle stop도 있고요. 그리고 요걸로 라이딩 모드도 설정할 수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YECVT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라이딩 모드가 기본적으로 T 모드와 S 모드 두 개가 있는데 T는 그냥 일반적인 도로, 그리고 S는 가속감이 조금 더 좋은 모드예요. 그리고 뭐 Y Connect로 연결을 시키면 뭐 이렇게 핸드폰 음악이나 주행 그런 기록 같은 것들을 폰으로 연동 받아서 할 수 있고요. 뭐 내비게이션은 당연히 안 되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문자 오거나 뭐 그런 거 오면 이렇게 알림 뜨고 이런 게 다 됩니다. 뭐 예전부터 계속 있던 거고요. 뭐 이번에 엄청 신기한 기능이다 그건 아니고요. 예. 그리고 생긴 거는 좀 더 에일리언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예. 기존의 nmax 그 맥스 시리즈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있으면서도 조금 바뀌었죠. 그리고 플로어 패널은 평평해가지고 키가 좀 큰 사람들도 다리 잘 뻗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글러브 박스 있고 근데 꽤 깊어요. 스마트 키니까 이렇게 깊숙하게 넣어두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쪽 왼쪽에 있는 글러브 박스 요 안에는 USB-C 포트가 있는데 굉장히 깊어가지고 긴 텀블러 같은 것들도 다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USB-C라는 게 요즘에 다 추세인 것 같아. 자, 이렇게 왼쪽에 보면 좀 복잡하죠. 그리고 연료 주입구는 그냥 누르면 안 되는구나. 아, 키를 on 해놓고 뿅 하면 열리는 게 되게 천천히지만 약간 고급진 느낌. 요거는 그 경망스럽게 틱 올라가지 않고 부드럽게 올라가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시트도 툭 하고 열리는데 딱 그냥 잠금만 해제되는 거 손으로 올려야 돼요. 트렁크는 뭐 풀 페이스가 타이트하게 잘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예. 뭐 그 RI 헬멧을 좀 넣어봤는데 걔네가 다 꽉 들어가지는 않았고요. 시트에는 이렇게 약간 몰딩을 넣어가지고 고급진 척을 좀 했어요. Tandem step은 이런 식으로 그냥 뭐 특별한 거 없죠. 요런 데다가 이렇게 요런 걸 해놓는 게 왜 해놨을까? 약간 비싼 느낌인가? 그리고 요거 대시보드는 자동차랑 비슷해가지고 클락션 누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클락션은 왼쪽 레버에 있습니다. 뭐 tandem grab bar도 튼실하게 잘 달려 있고 요게 YECVT 그 엔진이죠. 에어클리너 박스가 조금 더 날렵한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조금 알아볼 수 있어요.
자, 시동을 걸면 이렇게 되게 조용해요. 되게 조용해. 되게 정숙하고 뭐 블로코 엔진인데 친환경적이고 뭐 유로 5 플러스를 다 통과하고 뭐 테일 램프는 이렇게 면발광 LED 같은 느낌이고요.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건 이게 밝아서 그래요. 자, 그리고 서스펜션이 트윈으로 되어 있는데 부등 간격이어가지고 괜찮고요. 그리고 머플러 가드가 조금 못생겼어. 왜 이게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어 있지? 이렇게 갈 필요는 없을 텐데. 서스펜션 질감은 굉장히 좋았어요. 오히려 PCX보다 이 서스펜션 느낌은 NMAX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초기 하중 조절도 되게 쉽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안쪽에 이거 아직 새 거래 가지고 비교적 깨끗한데 좀 터나보면 더러워지겠죠. 요건 라디에이터 조그맣게 있고요. 이게 여러 가지 그 환경 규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뭐 하다 보니까 저 엔진 안쪽이 좀 많이 지저분해. 뭔가 전선도 많고 뭐도 많고 그런 느낌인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nmax 125와는 구분이 거의 불가능할 것 같은데, 자, 얘 마력 보면은 뭐 8000rpm에서 최대 15.3마력, 그리고 6500rpm에서 14Nm 뭐 이 정도고, 그리고 시트고는 770이에요. 상당히 낮죠. 그리고 뭐 연료탱크는 7.1리터, 그리고 무게가 135kg. 뭐 크게 무겁지도 가볍지도 뭐 않은 거고요. 그리고 컬러는 다크 마그마 이 색깔이랑요, 그리고 아이콘 블랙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야마하 NMAX 155 오늘은 여기까지 끝.